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 캠핑 장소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서 이 아름다운 곳에 다가왔습니다. 여기 소나무 숲 보이시죠? 네, 소나무 숲이 있다는 것은 바로 앞에 바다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서해 바다에서 무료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에 왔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화장실도 있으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얼릉와요 채널이 소개시켜드리는 노지 캠핑 장소가 하나라도 도움이 된다, 이곳에 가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아름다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 중에 한 50%에서 70%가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이 많아요. 꼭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얼릉와요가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릴 수 있는 아름다운 원동력이 되도록 아름다운 댓글 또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소나무 숲 앞으로는 이렇게 저쪽에 빨간색 벽돌 있죠? 네, 저짝이 화장실입니다. 아름다운 수세식 화장실이 관리가 잘 되고 있으니까는 저쪽으로 이용을 하시면 되고, 집으로 가실 땐 꼭, 네, 혼자 가지 마시고 데려온 쓰레기와 함께 가시면은 오래오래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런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도 소리 잘 들리고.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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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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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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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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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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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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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요거는 요 사이에 안 두고 그냥 위에다 올려 놓으려고요. 그렇게 해서 잡다구리 한 거 여기다 다 넣어놓고 그렇게 쓰지 뭐. 커피도 마셔야 되니까, 불멍도 해야 되니까, 조명도 켜야 되니까. 자, 커피는 또 숟가락으로 저어주겠습니다. 커피 한잔 할까요 이제? 좋구만. 바닷가는 내가 오래간만에 오는 것 같네. 지금 세팅해 놓은 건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상태고, 간단히, 저야 뭐 항상 간단히 하니까. 근데 여기 파도 소리가 너무 예쁘게 들려. 그걸 같이 못 나누는 게 좀 아쉽네요. 엄청나게 들리는 파도 소리입니다. 이런 곳에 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화로를 피워보겠습니다. 오늘도 펠렛으로 피워보겠습니다. 펠렛을 이렇게 덜어와서 제가 요거에 이렇게 망을 하나 해놨기 때문에 여기에 펠렛을 놓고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그리고 요 안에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잘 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파 향이 올라오고 고기 냄새랑 파 냄새랑 섞인 게 좀 올라오는데 아주 맛있게 될 것 같아. 파닭 이후에 최고의 파되, 파고, 일단 파닭 이후에 최고의 히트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귤을 까먹겠습니다. 귤은 마누라 몰래 쓱, 오늘의 마누라 몰래 쓱은 귤입니다. 귤인데 반은 마누라 몰래, 반은 마누라. 어떻게 보면 그런 거지. 마누라 몰래 일단 한 박스를 샀길래 마누라 몰래 쓱 아이스박스에 제가 넣었어요. 근데 나오는데 마누라가 귤도 좀 갖고 가 그러길래 쿨하게 아니야 괜찮아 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마누라 몰래 쓱 한 것은 귤입니다. 역시 쓱 한 게 제일 맛있네. 고기가 점점 익고 있습니다. 연기도 많이 나고 이제 기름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글지글 소리도 나고. 살짝 콩 하나 들어볼게요. 오, 좋아 좋아. 잘 익고 있어. 칼이 없어서 좀만 뜯어 먹어볼까? 칼이 없어서 조금만 뜯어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파향이 뱄어. 오? 괜찮은데? 지금 이렇게 익고 있는데 파를 건져내고 있습니다.
장고항 가서 회를 사 먹으려고 그랬는데 장고항 좀 그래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장고항은 예전에 많이 가봐서 안 와본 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짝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오늘 막걸리 소원입니다. 소원을 먹겠습니다. 힘들어서 넘치나. 저리 가라. 왜 이렇게 많이 껴. 파리도 오고 저것도. 일단 막걸리 한잔 하겠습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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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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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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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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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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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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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여기서 뜯어, 여기서 뜯어 먹어.
I don't think so.
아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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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
좀 맞아. 김치. 막걸리 먼저 먹고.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아, 막걸리 맛은 변하지 않네. 좋아, 맛있어.
Until then, nope, a nope, a nope, a nope, definitely nope, a nope, nope, a nope.
김치. 요거 먹기 전에 막걸리 한 잔.
Probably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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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Oh no.
맛있다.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저 뒤로는 저녁 노을이 지고 있는데 배요? 지금 깔딱깔딱 하고 있어. 넘어가려고 깔딱깔딱 하고 있는데 너무 예쁘네. 절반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저녁 노을이 가시오 거의 절반도 더 갔고, 저쪽에 배도 하나 지나가네. 아름답게 딱 맞춰서 저녁 노을과 함께 배가 지나가는데 섰나? 어쨌든 예쁜 그림이네. 좀 더 줌으로 당겼으면 좋겠는데 예쁘게 나옵니다. 저쪽엔 낚시도 하고 물도 빠질 시간인가? 자, 야, 역시 서해는 노을이야, 노을. 이 창문 앞에 이런 게 있는 거지. 그냥 창문을 열면 이게 있는 거네. 야, 바로 앞에 보이는 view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모기장은 쳐놓은 상태인데, 모기장 쳐놓은 상태이지만 그래도 앞에 view가 예쁘게 보여요. 모기장 때문에 화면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예쁘게 보이는 view라고 보시면 됩니다. 빵꾸 났네? 어쨌든 예쁜 view를 보면서 즐겁게 즐기고 있습니다. 샛별 해수욕장의 야간 모습입니다. 저쪽에 고구마 드시나? 고구마 드시나? 군고구마 냄새가 펄펄 나고 있습니다. 이제 바닷가는 깜깜해졌고, 그런 가로등 때문에 이 짝 저짝길만 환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따뜻하게 잠을 청했네요. 침낭이 너무 더워서 침낭 안에 안 들어가고 침낭을 그냥 덮고만 잤습니다. 7시 반 정도 됐는데 이런 분위기입니다. 물이 조금 빠졌네요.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